안녕하세요. 조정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고이 예, 모의고사 삼십이 번 문제 해설하겠습니다. 먼저 요지입니다. Discovering something new is a help to cognitive cognitive development. Discovering something new. 자, 어떤 어떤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것은 is a help, 도움이다. 어디에? Cognitive development, 인지 발달에 도움이 된다. 자, 내용을 보면 일 번 Our brains have evolved. 우리 두뇌들은 진화해 왔습니다. To remember, 기억하도록 진화해 왔습니다. Unexpected events, 기대치 않은 사건들을 기억을 하도록 진화해 왔습니다. Expect, 기대하다, unexpected, 기대치 못한, 유의어, unforeseeable, unforeseen, unanticipated, 기대하지 않은, unpredicted, 예측하지 못한. Because, 왜냐하면 자, basic survival, 기본적인 생존은 depends on, 어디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The ability, 능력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자, 어떤 능력인가 하니 to perceive causes, 원인들을 인식을 하는 능력. 자, 인식하다, 인지하다, perceive 유의어, recognize. 그리고 and predict effects. 그리고 효과를 기대하는 능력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Predict, 예측하다, 유의어, forecast. 생존을 하려면 원인을 파악을 하고 결과를 예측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생존을 한다. If, 만약 the brain predicts one event, 두뇌가 하나의 사건을 기대를 하고 그리고 experiences another. 자, another는 또 다른 겁니다. 그죠? 기대한 거, 한 거와 다른 거. 자, 예기치 않은 것이죠. 자, 또 다른 것을 경험을 한다면 그러면 the unusualness. 자, unusualness, 그런 일상적이지 않은 것은 will be, 될 것이다. 특히 흥미로울 것이고 그리고 will be, 될 것이다. Accordingly, 그에 따라서 encoded, 기록이 될 것이다. 부호화될 것이다. 자, 새로운 것은 기억을 해놨다가 나중에 생존에 써먹어야 됩니다. Neurologist and classroom teacher 주디스 윌리스는, 자, 신경과학자이자 담임 선생님인 주디스 윌리스는 has claimed that, 주장을 해왔습니다.
Surprise in the classroom. 자, 노, 교실에서의 surprise, 놀라운 것은, 자, surprise 유의어, astonishment, amazement. 자, 교실에서의 놀라운 것은 something new, 어떤 새로운 것이 되겠지요. Is, 이다, 이다. One of the most effective ways. 자, one of 최상급 복수명사. 자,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이다. Of teaching. 예, 가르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이다. With 뭐뭐 한 채로 분사구문입니다. Brain stimulation, 두뇌 자극을 in mind, 명심을 한 채로, 염두에 둔 채로. 자, 두뇌가 자극을 하려면 뭔가 새로운 것, 놀라운 것을 이렇게 자주 마주쳐야 됩니다. If, 만약 students are exposed, 학생들이 노출이 된다면 to, 자, 어디에 new experiences, 새로운 경험에 노출이 된다면 via demonstrations, 시연을 통하여 노출이 된다면 또는 through the 에, unexpected enthusiasm, 기대치 않은 열정을 통하여 노출이 된다면 of their teachers and peers, 선생님이나 또래의, 그런다면 they will be, 그들은 될 것이다. much more likely to, 훨씬 더 연결할 것 같다. with the information, 그 정보와 연결할 것 같다. that follows, 그것에 따라오는 따라오는 뭔가 새롭고 기대치 않은 것이 돼야지 기억을 한다. 이런 것이. 아니면 익숙한 것은 지루해서 기억을 하지 않는다. 윌리스 has written that, 윌리스는 적었습니다. 윌리스는 적었습니다. Encouraging active discovery. 자, 적극적인 발견을 격려하는 것은 in the classroom, 수업 시간에 allows, 허락을 합니다. 자, students, 학생들이 to interact, 상호작용하도록 허락을 합니다. With new information, 새로운 정보와. 자, 새로운 new 유의어 novel, 참신한 새로운이란 뜻이죠. 유의어입니다. 자, 콤마 ing moving, 옮기면서 it, 그것을 beyond working memory, 기억, 작동 기억을 넘어서 예, 옮기, 옮기면서. 자, 작동 기억은 순간적으로 기억하는 것이고 그것을 넘어서 옮긴다는 것은 장기 기억할 수 있게 한다는 겁니다. 자, to be processed, 처리되도록. 자, 목적어가 없어서 수동이 됩니다. To be processed in the frontal lobe, 전두엽에서. 자, 콤마 which, 그리고 그곳은 전두엽은 is devoted to, 뭐뭐에 헌신이 됩니다. 자, 헌신하다, 바치다 유의어 devote, dedicate, committed.
자, advanced 발달된 인지 기능에 헌신이 된 전두엽. 예. 자, 우리가 어떤 새로운 것을 예, 받아들이면 예, 전두엽에서 이렇게 작동을 하고 전두엽에서는 이렇게 어떤 그 이성적인 거, 추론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예, 다루고 있는 부분입니다. Preference, preference for novelty, 새로운 것에 대한 그 선호는, 자, prefer 더 좋아하다의 명사형 preference 선호. 유의어 fondness 좋아함, partiality 예, 선, 부분적인 거, 치우치는 거, inclination 경향. 새로운 것에 대한 선호는 sets us up 대명사 목적어라서 가운데입니다. 우리를 마련시킵니다. For learning 학습을 하도록. By directing attention 방향을 지시함으로써, providing stimulation 자극을 제공함으로써, to 어디 어디에 대한 자극, developing 발전시키는 거에 대한 자극. 자, to가 전치사라서 developing 우리가 여기서 동사가 아니라 동명사가 필요하다. 자, 무엇을 발전시키느냐? Perceptual system, 인지적인 시스템을 발전시키는 자극을 제공을 예, 함으로써. 그리고 병렬 구조 feeding, directing, providing, feeding, curious and exploratory behavior. 자, 호기심 있고 탐구적인 행동을 갖다가 충족시킴으로써 예, 우리의 학습을 준비하도록, 우리가 학습을 하도록 준비를 시켜준다. 자, 이런 것들, 어떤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것이 인지적 발달에 도움이 된다라는 삼십이 번 예, 모의고사 문제 살펴봤습니다.